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무탑이 업데이트 됐습니다. 서큐버스가 나오고 레메라? 서큐버스 세 마리 나오나? 일단 덱은 뭐 이 덱은 넘사지, 그치? 넘사라서 깰 것 같긴 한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메라부터 잡아야겠죠? 그냥 그 스토리 서큐버스랑 똑같이 나오나? 아니 나머지, 나머지는 왜 바보돼 있냐? 아, 사마라부터 잡아야 되구나.
A few moments later.
그냥 들지 뭐. 음. 아, 그래요? 이거는 씨. 아, 그래요? 그것도 버그 아니야? 스킬 안 쓰는 거 버그 아니에요? 그럼 어떻게, 그러면 딜러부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그거 어쨌어? 그, 아니, 이따 그건 어쨌어? 그거, 그 뭐지? 그 뭐야, 그거 뭐지? 이게, 이게 얘지. 그거, 티켓, 무탑 티켓은 쓸 일 없잖아. 무탑 티켓은 어디다 썼어? 아니, 이상하게 쓰냐, 애들이 좀. 지금 일단 대빵을 잡았거든요? 사마라 잡을게요, 그 다음에. 그래서 스킬 안 쓰고 이렇게 멍청하게 있는 거 보이고요, 지금. 출혈은 그래도 개 아프네요. 근데 뭐야, 이게, 이게 뭐냐고, 이게, 이게 뭐야.
형. 응. 아니 그냥 대빵 잡으니까 끝인데? 그러니까 이게 뭐야. 그러니까 아니 이게 맞는 거야? 없는 거 받아서 도감작도 괜찮죠. 귤님, 우유님, 감님 안녕하세요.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되는지. 팔십사 층도 가볼게요. 베인 잡을 때 조합은 제 거 유튜브에 있어요. 서큐버스 여왕 잡으러 갑시다. 클릭 제대로 했나? 아니네, 제대로 안 했네. 루디가 공을 써서 해놓은 효과를 지금 지워줬어요. 일단 지금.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스코트 여왕이 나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딜찍로가 돼서 이렇게 되는 거고. 또 애들 바보 됐죠? 이렇게 하면 또 애들 바보 돼가지고 그냥 내 뭐 이, 이, 이게 모두 어떻게 알았누? <laughs> 카네몬 어떻게 알았노? 네네. 보스 링크 보스 잡으면 바보가 된다? 아니 그럼 스펙 좀 부족한 네 계정을 해봐도 되나? 아, 팔십오까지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오케이, 루디가 출혈 다 풀었고, 개꿀띠. 오케이, 잡았어요. 네, 그게 뭐 그냥 이건 이제 뭐 지금부터는 네, 자동이죠. 이게 뭐야 이게? 개꿀 공략인데? 오케이, 해로운 효과 다 풀었고. 와, 이게 뭐냐? 이렇게 해서 네, 팔십오까지 너무 쉽게 클리어를 했습니다. 딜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그 루디 대신 스콧을 좀 빵빵하게 해서 넣고 스콧, 카린, 리벨, 크리스 넣어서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출혈이 좀